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구독, 좋아요. 자, 우리 오늘 송파에서, 아, 송파가 아니지. 자, 우리 지금 뚝섬에서 온 소팔러분, 오늘 두 번째 방문이고요.
뚝섬.
또 굉장히 특이한 점은 뚝섬에서 오전 10시 45분에 출발해갖고 계속 타고 오신 거예요. 평택까지. 총 그러니까 몇 시간 걸린 거죠? 오전 11시
3시간 한 41분? 40분?
3시간 40분, 3시간 40분 걸려서 라이딩을 해갖고 파워 테스트를 하러 오셨는데, 오늘 좀 잠깐 휴식을 하고 좀 회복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네.
자, 지금 나이 어떻게 되나요?
93년생 27살이에요.
93년생?
네.
나랑 별로 그렇게 차이가 안 나고 나이는. 그렇지. 그렇게 되고 지금 구력은 자전거 탄지
탄 걸로만 치면은 6개월 밖에 안 됐어요.
6개월.
네.
근데 벌써 장비는 굉장히 좀 돈을 들였네. 벌써 카본 휠셋까지 넣고 뭐 이제 프레임도 저게 리액토 뭐 4000.
네. 4천. 네.
잘 꾸몄네. 이쁘게 만족스럽게 타고 있겠네.
예전
그럼 여태까지 뭐 파워 테스트나 이런 거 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파워 테스트도 안 해봤고 동호회도 들어가 본 적 없고 그냥 한강에서 평지만 uphill 별로 안 좋아해서.
네. 평지만? 혼자만 타고?
네.
자, 우리 이제 뚝섬에서 온 공대생 27살 두 번째 도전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센서부터 한번 다시 확인할게요. 잠깐 가볍게 돌리고 계시면은 심박 제대로 나오고 파워 나오고 cadence 조금만 더 cadence까지 제대로 나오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하고 네, 테스트 하고 되도록이면은 cadence 보면서 초반부터 over pace 하지 않고 계속 80에서 85 사이 맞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계속 가는 게 제일 좋고.
네. 300와트는 돌파해야 200와트를
자, 딱 이제 요거 150W까지가 웜업 구간이라고 거의 생각하면 돼. 웜업 구간 지나니까 좀 어떤 것 같아?
확실히 달아오르고 있어 지금.
달아오르고 있어?
몸이 달아오르고 있어.
아, 조금 조금씩 더 무거워지지?
네.
그러니까 스마트 로라가 파워를 계속 유지할 수 있게 계속 저항을 조금씩 더 걸어주는 거야. 야, 그래도 기본 파워가 좋게 나오겠다. 지금 아직 벌써 지금 275W, 그리고 아직까지는 형이 봤을 때는 한 300 초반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갈 수 있어. 아니야, 조상님만 살짝 뱉고 오면 돼. 그 정도까지만 하면은 형이 봤을 때 한 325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Cadence, cadence 떨어지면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라마즈 호흡법 시작됐고, 자, 이야기하는 순간 심박 190 진입했고, 그래도 cadence 잘 유지하고 있어. 아우, 좋아. 페이스 좋아, 진짜 좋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갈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까지가 어디야. 저 자신이랑 타협하면 안 돼. 자신이랑 타협하면 안 돼. 짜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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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힘이 안 돼.
힘이 안 들어. 우리 뚝섬에서 온 동생 275W clear하고 300W 15초에서 사망. 자, 본인 생 원래 본인 목표가 200이었어요?
이게 목표인데. 네.
200 목표였는데 229W. 그래서 잘 나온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229W 한 달 동안 앞으로, 그러니까 현재 6월 24일, 7월 24일쯤에 240W 그 정도 가능합니까?
네. 무슨 요일인지 확인만 하겠습니다.
어제 플러스 마이너스 하루 이틀 정도는 상관없으니까 본인 편하게 하면 되고.
네. 무조건 됩니다.
오케이. 자, 이제 우리 동생 파워 테스트 마감 다 하고 회복까지 어느 정도 했는데 파워 테스트 한 느낌이 어때요? 소감이?
한 번쯤은 그래도 본인이 FTP 값을 어느 정도인지는 알아야지 어디 가서 이제 말하면 실력이 어느 정도다 그런 거를 사람들이 알 수 있으니까 한 번쯤 테스트하고 그 힘든 기분을 느껴보는 게.
네, 네, 네. 테스트 할 때 어땠어요?
테스트할 때 그래도 제가 275까지는 통과했는데 250까지는 이제 어느 정도 할만했는데 275에서 1분 경과되는 순간 이제 다리에서 부하가 확 올라오면서
네. 확 올라오면서 자리가 잠기지.
네, 잠겨가지고 이제 어떻게 275만 통과해보자고 악으로 버텨서 네.
악으로 버텨서.
그리고 딱 300 이제 올라가는 순간 거기서부터는 그냥 아 이건 안 된다.
도저히 못 된다. 그냥 다리가 그냥 확 멈추는 정도.
이거는 네.
힘든 정도로 보면 어느 정도 같아요? 굉장히.
수치로요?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이 여태까지 인생 살면서 아직 뭐 많이 산 건 아니지만 굉장히 육체적으로 강도가 최고가 10이다 했을 때 오늘 이 MAP 테스트 한 정도 한 몇 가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8.5?
8.5 정도?
네.
그래도 할만한 거죠.
그쵸.
또 한 달 후에 2차 테스트
네. 하면은 할 수는 있는 정도. 네.
무조건 할 거죠.
그쵸.
그렇죠. 이거 이렇게 여기서 영상 남기면은 빼박이에요.
그죠.
그냥 무조건 나와야 돼.
박제.
그러니까 자, 우리 뚝섬에서 온 27살 공대생 오늘 여기까지 테스트 진행했고요. 또 계속해서 테스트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뚝섬에서 3시간 반, 3시간 40분 걸려서 왔던 뭐야, 왔던 27살 공대생은 또 그렇게 또 타고 가기 위해서 지금 무궁화호도 예매도 취소를 하고 지금 또 타고 <laughs> 가기 위해서 또 길을 나섭니다.
27살. 근데 은근히 그렇게 크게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어차피 올 때 진짜 힘 빼고 한 평균 속도 20으로 오니까 네, 그냥 전기 자전거 타는 <laughs> 느낌이더라고요.
그냥 세워라 내워라.
근데 또 이게 속도를 낼 때는 이게 페달을 누르면 반작용으로 몸이 뜨니까 이 안장에서 오는 압력이 빠를 때는 적은데 이게 천천히 달리니까 안장통이 평소에 없었는데 조금 생기더라고요.
하긴. 그치. 그냥 천천히 달리면 당연히 안장통이 계속 더 생길 수밖에 없고, cadence 올리고 계속 좀 힘이 들어가면은 덜 해지고.
네. 그럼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런 걸 이제 잘 조절해서 서울에서 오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제 생각에는. 아이고.
괜찮아. 조심해서 가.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겠지? <laughs>
다들 잊지 마시고.
그래. 조심해서 가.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가.
네.